안녕하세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드릴 필라테스 강사 조유경입니다. 여름이 돌아왔는데요. 계속해서 옷은 짧아지고 가벼워지는데 몸은 무기력하고 무거워지고 있어요. 이런 분들을 위해서 선자세에서 심폐를 강화시켜주고 발목과 무릎 주변에 있는 관절들에게 균형을 맞춰주면서 더 잘 설 수 있는 운동을 오늘 준비해봤는데요. 오늘은 특별히 음악과 함께하는 필라테스, 필라테싱이라는 프로그램으로 함께 운동해볼 건데요. 필라테싱 프로그램은 기존의 필라테스의 원리, 호흡과 몸의 정확성에 집중하는 움직임에서 조금 더 음악의 박자에 맞춰서 플로우를 가지고 매끄럽게 움직이면서 내가 마치 무용수가 됐다고 생각하면서 움직일 수 있고요. 박자에 맞춰서 운동하기 때문에 좀 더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움직임을 도와줄 거예요. 무거운 몸, 무기력한 몸은 점점 더 가볍게 그리고 날씬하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 오늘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손목 발목을 가볍게 털고 갈 거예요. 오늘 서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발목을 조금 많이 쓸 거니까 약하신 분들은 미리 충분히 풀어놓은 다음 같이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대로 우리 매트 끝쪽에 한번 서볼 건데요. 요 끝에서 뒤꿈치 살짝 두고 가볍게 앞으로 걸어가 볼게요. 이때 팔은 씩씩하게 앞으로 걸어갔다가 다시 뒤로 한번 가볼게요. 다시 앞으로. 자, 이때 조금 감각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이렇게 매트를 넘어가거나 아니면 좌측 우측 삐딱하게 갈 수 있는데요. 그런 분들은 앞으로 갈 때 마지막 끝에서 바닥 보고 다시 뒤로 갈 때 살짝 뒤쪽 바라보세요. 다시 앞으로 가셨다가 뒤로 갈 때 반대쪽 바닥 보면서 매트 끝선에 멈췄다가 한 번씩 더 가볼게요. 씩씩하게. 자, 이렇게 로보트처럼 가시는 분들 많으세요. 씩씩하게 팔을 같이. 마지막 한 번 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자, 이번에는 앞쪽 정면 볼게요. 마찬가지 매트 끝에 있고 손은 처음에는 없이 가볼게요. 다리만 옆으로 스텝, 둘, 네 번 만에 갈게요. 셋, 반대 하나, 둘, 셋. 한 번 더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반대쪽 하나, 둘. 옆으로 갈 때 옆면에 있는 근육들을 쓰게 될 거예요. 이번엔 팔 같이 가볼게요. 둘, 펼치고 닫고 반대, 둘. 저는 팔을 들고 있는 게 힘들어요 하시면 조금 아래쪽 사선으로 펴볼게요. 접었다 폈다가 반대, 하나, 둘, 셋. 마지막에 머물러. 이번엔 다리 넓게 벌려 매트 끝에서 깊숙이 앉을게요. 손은 허리 할까요? 일어났다가 자, 이번에는 손끝을 찌르면서 옆구리 스트레치. 다시 손허리. 다시 앉을게요. 일어났다가 반대쪽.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앉을 때 고관절이 bending되고 이때 무릎이 안으로 말리지 않고 살짝 발가락이 향한 쪽으로 일어났다가 반대 들어 올리고 다시 깊게 앉고 고관절을 부드럽게 다시 일어났다가 이번엔 옆구리를 매끄럽게. 자, 이제 좀 속도를 내서 가볼게요. 앉아, 찌르고 다시 앉아, 반대. 자, 이때 골반이 왔다 갔다 옆으로 밀리지 않게 계속 중심을 중앙에 위치시켜요. 하나, 다시 한 번 더 가볼까요? 하나, 킥, 에이, 투, 킥, 정지. 자, 발을 가볍게 다시 모아볼게요. 그대로 숨 크게 마시고 가볍게 내쉽니다. 어렵지 않죠? 한 번 더. 하... 정말 쉽죠? 간단하지만 충분히 운동량이 있는 동작들이고요. 이 동작들을 이제 템포와 음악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십일자 서서 양발바닥 꽉 누르고 만세, 다운, 둘, 만세, 다운, 만세, 다운. 한 번 더 가볼까요? 만세, 다운. 자, 준비할 거예요. 가볍게 팔 흔들면서 앞으로 네 바퀴만에 하나, 둘, 셋, 넷, 뒤로 하나, 둘, 셋, 다시 앞으로 둘, 둘, 셋.
Never break, always fight, never quit, do it right, play the game, win it life, have no shame, there's no time, feel the pain, live the grind, I could change, in my mind, pick a lane, commit and climb, the only way to win it life.
팔 크게 흔들게요. 둘. 자, 정면 보고 이번에 옆으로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I never miss, that's fact, taking big swings, hand me the bat, put me in the ring, you'll go out in a bag, cause I sing what I mean and I bring it to the mad light.
자, 팔은 헷갈리시면 차렷 하셔도 좋고 이번엔 팔 옆으로 뻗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둘, 둘.
Ain't got time to kill, I got time to feel, I took the red pill, I know life's short so I wanna live real, but how's it supposed to feel?
자, 다리를 넓게 벌리시고 천천히 앉으세요. 일어났다가 옆으로 스트레치. 제자리 앉았다가 둘. 네, 다들 잘하고 계시죠? 다시 둘. 이제 속도 내볼게요. 앉았다가 옆으로 킥, 둘, 킥, two, 킥, 둘, 킥, 셋, 빵, two, 둘, 셋, 마지막. <laughs> 앉았다가 two, 가볍게 걸을게요.
They wanna say my name, but they holding back.
앞으로 다시 갑니다.
They wanna say they Hate, but they know it's cap.
셋, 뒤로 으이 하나, 둘, 셋.
I ain't play no games, I just do that's fact. And I don't feel no shame, it's a mood you lack.
다시 앞으로 하나.
I go crazy, nah, I ain't lazy.
자, 조금 더 씩씩하게 걸어볼까요?
Track after track, I work on the shit daily.
다시 뒤로 둘.
Pass me the jack, right as fuel, got me hazy.
자, 정면 보고 옆으로 팔 같이 갈게요.
About to unpack all these shit I've been chasing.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I've got visions in my head, like memories after death. To be a legend instead of something you can forget.
다시 가요. 하나, 둘, 셋, 반대 하나, 둘, 셋.
I'm living up every breath, I'd rather lead than be led. I'll fill the seats as I spread with every word that I've said.
자, 다리 넓게 벌리고 천천히 앉을게요. 일어나고 옆으로 사이드 스트레치. 제자리. 다시 깊게 앉고 무릎이 안으로 말고 발가락 향한 쪽으로. 다시 후. 이제 속도 내서 가볼게요. 하나, 하나, 하나. 자, 중앙에 앉을 거예요. 옆쪽으로 말고 중간, 옆쪽으로. 중간, two, 하나, two, 하나, two. 가볍게 발 모아주세요. 후, 십일자 단단하게 지지하고 만세. 음, 둘, 하, 셋, 음, 마지막 크게. 다운. 음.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음악과 함께하는 필라테스, 필라테싱의 선자세 파트 한번 따라해봤는데요. 쉽게 할 수 있는 동작이었죠? 혹시 어려우셨다면 조금 더 심플하게 계속 한 가지의 동작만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발목과 고관절, 몸 전체까지 단단하게 여러분들의 몸을 세워주고 불필요한 체지방까지 빼주고 더 예쁜 옷 입을 수 있는 여러분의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